자, 냄비하고 물은 준비가 돼 있고요. 가스도 있습니다. 가스가 조금밖에 없지만, 자, 이 가스가 켜져야 물을 끓일 수 있습니다. 네, 가스는 나오지만, 깜짝이야. 가스는 나오지만 불이 켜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좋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가스레인지는 아마도 어, 누군가 버린 건데, 버린 건데, 어, 가스에 불이 붙지 않아서 아마 불편해서 버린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런 가스레인지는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가스도 잘 나오고 그런데요. 예, 얘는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고치냐면요. 아, 어떻게 고치냐면요. 이 가스레인지에 보시면 이곳이 현재 불꽃을 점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이 조그만 침 같은 거. 이, 이렇게 불이 붙지 않는 가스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이 침과 이 가스가 나오는 이, 이것과 거리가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불이 잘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롱 노즈 펜치로 이, 이 부분을 잡고 약간 휘어줍니다. 안쪽으로, 안쪽 방향으로 좀 휘어주게 되면, 살짝만 휘어주게 되면 이 불꽃이 이 쇠와 가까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불꽃이 튀면서 가스가 점화가 됩니다. 예, 이렇게 휘어주게 되면 지금 살짝 휘어서 거리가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네, 이렇게 휘어주고 불을 켜게 되면 아마 불꽃이 불이 붙을 겁니다.
네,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네, 이렇게 이, 이 침과 불꽃을 튀겨주는 침과 이 가스가 나오는 부분과의 거리가 어, 떨어져 있어서 불꽃이 잘 붙지 않았었는데요. 네, 이런 경우는 이 침을 이런, 이런 공구를 이용해서 잡고 휘어서 이 가스가 나오는 부분과 이 침과의 거리를 좁혀주게 되면 어, 불, 불이 잘 붙지 않던 것이 잘 붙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집에 있는 이런 가스 버너, 일회용 가스를 넣어서 사용하는 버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불이 잘 붙지 않아서 버리, 버리게 되는데요. 이런 거는 이렇게 손, 손쉽게 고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불이 붙었습니다. 저는 이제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라면을 끓일 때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 스프를 먼저 넣는 이유는 그냥 제 개인적인 스타일인데 국물이 좀 더 우러나도록 오래, 좀 더 오래 끓으면서 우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 그리고 좀 스프, 스프의 강한 맛을 좀 오래 끓여서 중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 아, 그런데 가스가 없네요. 가스가 다 떨어졌네요. 네, 물이 끓고 있습니다.
라면의 이 면은 어, 끓을 때 이렇게 젓가락으로 휘저으면 그 쫄깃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익을 때까지 이 상태 그대로 놔둬야 면이 쫄깃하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라면 돈가스점에서 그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뭐 사람마다 취향은 틀리겠지만 저는 그 이후로 이렇게 라면을 막 젓가락으로 휘젓지 않습니다. 휘젓지 않고 이 상태로 어, 다 익을 때까지 되도록 놔둡니다. 저는 라면을 그 좀 많이 익혀서 먹는 스타일입니다. 어렸을 때는 라면을 어, 많이 익히지 않았었는데요. 나이가 드니까 소화가 잘 안 되는지 라면을 푹 익혀서 먹습니다. 전에 배가 고프니까 저녁에 어머니께서 만들어 주셨던 돌나물 비빔밥, 돌나물 비빔밥을 좀 먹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돌나물이. 돌나물과 미나리가 들어갔습니다. 돌나물과 미나리, 그리고 매실을 넣은 고추장 양념으로 밥을 비벼서 약간 새콤하니 맛있습니다. 거의 다 익었는데요. 음, 보통, 보통 분들이라면, 보통 사람들이면 아마 이 정도 익었을 때 다 드시겠죠? 근데 저는 조금 더 면을 부드럽게 익혀서 먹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불을 꺼야겠습니다.
라면은 이 냄비에 끓여 먹는 게 제일 빨리 끓기도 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라면이 맛있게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라면 받침을 놓고 라면 손잡이에 숟가락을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이건 다 아시죠? 라면 이 냄비 손잡이에 이렇게 숟가락을 끼워서 이렇게 들어주는 거. 그럼 라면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이 비빔밥, 비빔밥과 함께. 자, 이렇게 이렇게 면이 오동통, 오동통면, 오동통하게 두툼하게 이렇게 익었습니다. 라면은 이 냄비 뚜껑에 먹으면 정말 맛있죠? 오동통 면이 다 끓여졌습니다. 맛있게 먹어버리겠습니다. 면이 부드럽게 잘 익었네요. 아주 부드럽게, 입에서 살살 녹게. 그렇다고 너무 퍼지지도 않고 쫄깃한 맛을 유지한 채 딱 적당하게 익었습니다. 이 돈나물과 먹으니까 전혀 느끼하지가 않아요. 라면이 시원해요.
저는 너구리도 좋아하는데 너구리의 맛이 좀 질릴 때면 이 오뚜기 오동통면을 먹습니다. 그리고 이 오동통면이 너구리보단 항상 싼 것 같아요. 할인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오동통면. 너구리와 이 오동통면의 맛을 뭔가 순위를 매기자면 저는 무승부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이 다시마, 이 다시마를 정말 좋아하지 않습니다. 얘는 좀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의상 먹는 건데 얘가 도대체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얘, 얘가 맛에 큰 어떤 좌우를 하는 것 같진 않은데 얘는 별로 잘 씹어지지도 않고 저는 얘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도 들어있으니 일단 먹겠습니다. 얘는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잘 씹어지지도 않고. 아, 면이 없다 벌써. 면이 없네요. 면을 다 먹었네요 벌써. 라면 한 개는 정말 양이 적은 것 같아요. 양이 적어서 꼭 밥이나 뭐 이런 걸 같이 먹어줘야 배가 든든합니다.
돌나물과 미나리가 있어서 김치가 따로 필요가 없네요. 아까 처음에 비볐을 때보다 음, 뭔가 아삭함은 사라졌지만 맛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제 <clears throat> 이 뚜껑의 효용 가치는 사라졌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퇴장시키겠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밥과 국물을 떠먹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얘도 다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물을 한 잔 먹고 얘는 그냥 수돗물이에요. 아, 배부르다. 네, 저는 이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얘네들 치우고 설거지 해야 되는데 정말 밥 먹으니까 아무것도 하기가 싫으네요. 누가 좀 치워줬으면.